자, 큐.
어, 삼 학년 학생 여러분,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삼월부터 못 만나고 사월부터 사월 구일인가 그때부터 만났는데, 그동안에 삼 학년들이 너무 잘 해주고 열심히 생활해줘서 선생님은 올해 복흥에 와서 처음 담임을 했는데 참 좋았습니다. 지금은 아직 졸업까지는 좀 시간은 많이 남았지만 앞으로도 잘 생활해줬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어, 남은 기간 동안에 많은 정도 쌓고 또 친구 간의 우정도 잘 지키고 그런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졸업을 하게 되면 <laughs> 선생님도 잘 찾아보고, 어, 복흥도 잊지 말고요. 그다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꿈을 잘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아마 우리 복흥 삼 학년 올해 졸업생들은 자기가 꿈꾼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이룰 수 있는 충분한 재능을 또는 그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이 많아서 이룰 수 있을 거라 믿고 한 십 년 후에쯤에 <laughs> 자기 꿈을 이룬 여러분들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 삼 학년 여러분들 사랑해요. <laughs>